초보자가 알고 싶어하는 골프 클럽을 잡는 다섯 가지 쉬운 방법. 첫 번째, 야구 그립. 이 그립은 야구 방망이를 잡는 방법과 비슷합니다. 손바닥이 위를 향하도록 왼손 오른손잡이 선수의 경우 으로 클럽을 잡습니다. 그런 다음 손바닥이 아래를 향하고 새끼손가락이 왼쪽 엄지손가락과 겹치도록 오른손을 클럽에 올려놓습니다. 이 그립은 더 많은 힘을 제공할 수 있지만 정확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오버래핑 그립. 이 그립을 사용하면 왼손으로 클럽을 잡은 다음 오른손 새끼손가락이 왼손 위에 놓이도록 오른손으로 클럽을 감쌉니다. 이 그립은 더 많은 컨트롤을 제공할 수 있지만 덜 강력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interlocking 그립. 이 그립은 오버래핑 그립과 유사하지만 새끼손가락을 왼손 위에 놓는 대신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왼손 검지로 맞물립니다. 이 그립은 파워와 컨트롤을 모두 제공할 수 있으며 프로 골퍼가 일반적으로 사용합니다. 네 번째, doll finger 그립 또는 서리 그립으로도 알려진 C-finger 그립은 클럽 그립에 열 개의 손가락을 모두 올려놓는 것입니다. 이 그립은 손이 클럽을 잡을 수 있는 더 많은 표면적을 제공하므로 손이 작거나 그립이 약한 플레이어에게 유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일관된 그립 압력을 유지하기가 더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바돈 그립으로도 알려진 리버스 오버랩 그립은 오버랩 그립의 변형입니다. 이 그립에서는 반대 방향이 아니라 왼쪽 새끼손가락을 오른쪽 검지 위에 놓습니다. 이 그립은 좋은 컨트롤과 힘을 제공할 수 있지만 일부 플레이어에게는 불편하거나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올바른 그립을 찾는 것은 개인적인 취향이며 한 골퍼에게 효과가 있는 것이 다른 골퍼에게는 효과가 없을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립이 스윙을 방해하지 않고 도움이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 골프 전문가나 강사의 지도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